네, 반갑습니다. 아, 은혜평생대학 늘 사모하면서 이곳에서 우리 귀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열심히 배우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오시는 모습 멀리서도 항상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좌우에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축복합니다. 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제가 함께 어, 나눌, 어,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 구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어, 어제부터 우리가 욥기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욥기는 어, 읽어가다 보면 참 힘든 그런 고난의 역경 가운데 지나가는 욥을 보면서 어, 힘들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 욥의 욥기의 결론을 알고 또 욥기가 어떻게 시작했는지 어, 사단이 하나님 앞에 와서 욥의 순진한, 순전한 그런 믿음, 욥이 어떻게 까닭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순전하게 섬기겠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서부터 시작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단에게 어, 나의 종 욥을 어, 너의 손에 붙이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나 아픔이나 상처, 우리가 지내오는 그런 삶의 과정 과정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도 그러면서도 사단에게 어, 욥의 모든 것을 너에게 맡기노라 라고 그렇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어, 고난도 역경도 아픔도 잘 이해를 못하는 때가 참 많아요. 근데 우리의 이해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장 귀하고 소중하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도 어, 쓴 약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겁니다. 어, 그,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고난보다도 아픔보다도 상처보다도 더 우리에게 주고 싶어하는, 더 소중하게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으로 어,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이 바로 생명이에요. 생명. 그래서 사단에게 어, 우리가 어저께도 보면 모든 재산을 하루아침에 동방의 유력자, 동방의 큰 부자였어요. 그리고 아주 순전한 믿음의 사람이었고 자녀들 열 자녀가 있었는데 이 열 자녀들이 행여나 행여나 모르는 그런 죄를 지었을까봐 또 어, 부지불식간에 또 그들이 죄를 지을 매일 매일 회개하고 번제하고 예배드렸던 아주 순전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욥이었어요. 근데 어, 욥의 그 모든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걷어가시고 또 욥의 그 열 자녀도 열 자녀도 또 태풍이 와서 모든 자녀들을 다 데려가시고, 그리고 오늘 본문 전반전을 보니까 사단이 아, 그 재산이나 또 자녀들을 데려갔지만 이 욥에게 건강, 그 욥을 치시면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어, 죄를 범할 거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럼 욥의 몸도 욥에게 네가 어, 그의 몸에도 병을 어, 허락한다. 건강도 네가 허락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온몸에 악창이 나가지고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을 정도로 그렇게 온몸에 이, 이 악창이 났어요. 그런데 한 가지, 한 가지 오늘 본문 이 장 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생명이라고 하면 어, 우리의 생명, 하나님께서 생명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의 그 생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이라고 하면 영원한 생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는 시간의 개념이 없어요. 하나님은 시간도 창조하셨고 또 우주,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신 분, 하나님께 생명이라고 하면은 영원한, 뭐 천년, 만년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네가 손을 대지 못한다라고 단호하게 선포하십니다. 아, 이 생명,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어, 이제 첫 번째 공생애 사역을 하면서 가나라는 그 지방에 혼인잔치, 결혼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그 결혼식에 가가지고 이제 어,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들과 같이 결혼식에 갔어요. 갔는데 결혼식을 하다 보니까 손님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근데 이스라엘에서 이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건 굉장히 큰, 큰 실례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아, 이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게 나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인들에게 큰 항아리, 항아리에다가 물을 갖다가 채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인들은 영문도 모르고 그 큰 항아리에다가 물을 갖다 채웠어요. 그리고 그 물을 떠다가 이제 손님들한테 줘라 그랬더니 어, 그 물을 떠다가 하인들이 손님들한테 내줬는데 그 물이 포도주가 되었는데 아주 최상급의 포도주가 된 거예요. 이 손님들이 포도주를 마셔보더니 아니 어떻게 이 집은 이 집은 가장 최상급의 좋은 포도주를 가장 늦게 내오느냐. 보통은 안 좋은, 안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와서 많이 마시게 한다. 어, 어, 가장 어, 좋은 포도주를 많이 어, 맨 처음에 내와서 마시고 좀 어느 정도 취한다면은 포도주가 좀 질이 떨어지는 걸 내와도 잘 모르니까 보통은 제일 좋은 포도주를 제일 먼저 내오는데 어떻게 이 집은 가장 최상급의 포도주를 가장 늦게 지금 내오느냐 그러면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예수님의 그 포도주가 가장 최고의 에, 품질의 포도주라고 모두들 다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어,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것이 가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의 첫 번째 에, 기적이었고요. 또 예수님은 계속해서 어, 오병이어, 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남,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한 거의 만 명 이상 되는 그 군중들을 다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드셨어요. 또 무리를 돕기도 하시고 또 나중에 가서는 죽은 나사로까지도 살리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시는데 죽은 사람을 살린 그, 그 기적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뭐 다른 것들은 다 그렇다 치더라도 죽은 사람을 살릴 요즘 세상에도, 요즘 세상에도 죽어서 어 정말 이제 무덤에 어 들어가 있는 장사 지내고 있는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면서 이렇게 살리셨다면 정말 깜짝 놀랄 일, 어, 저분이야말로 정말 메시아고 저, 저분이야말로 정말 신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아주 전 세계가 다 발칵 뒤집힐 텐데 이 나사로를 살린 사건들도 뭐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나 오병이어나 뭐 바다 위를 걸은 것이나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소경을 눈에 뜰, 어, 눈을 뜨게 하고 하는 그런 다른 그런 기적들과 똑같이 아, 나사로를 살렸더라 하면서 그 다음에 나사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또 그 사건 때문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그런 사건, 사건, 사건이 있었다 하면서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행하신 그런 기적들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는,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이 말씀. 성경 전체의 주제가 바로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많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다른 기적들에게 별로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고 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이런 사건들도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주질 않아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성경에서 육신의 죽음, 우리의 육신의 죽음은 잔다라고 해요. 그래서 자는 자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홀연히 일어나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어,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도, 회당장, 아, 야이로의 딸을, 어, 다시 살린 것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린 것도, 성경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기적을 베푸신 것들도 그들을 그냥 자는 사람을 깨운 것 같이 그렇게, 에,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영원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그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욥에게 너의 재산도 너의 자녀도 너의 건강도 사단의 손에 맡길 수 있어. 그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을 줄 수도 있고 자녀들을 힘들게 하고 자녀를 먼저 보낼 수도 있고 또 내 몸에 암이 오거나 아주 안 좋은 병, 불치의 병으로 내가 힘들게 고생을 하는 것도 사단에게 허락하지만 한 가지, 한 가지 결코 네가 손을 대지 못할 것은 영원한 생명, 욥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못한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이곳에 오셔서 한 가지, 한 가지 평생, 어, 우리 귀한 성도님들 여기까지, 어, 어떻게 보면, 어, 최고급의 포도주를 찾기 위해서, 최고급의 포도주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살아오시고 평생 자녀들 잘 교육시키시고 또 자리 잡으시고 미국까지 이민 오셔서 참 열심히 살아오셨어요.
그 살아오시면서 어, 오병이어 아무것도 없는 미국에 오신 어, 우리 어, 권사님들, 장로님들 한국에서 이백 불 가지고 왔다, 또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왔다, 막 그런 그런 간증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그 이백 불이 지금 오병이어가 돼서 정말 집도 차도 자녀들도 다 가리키고 교육시키고 다 분가시키시고 이제 인생의 에, 성숙한 마지막 그 단계로 접어들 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 오병이어였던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가장 최상급의 포도주였던가, 아니면 베드로가 그렇게 밤새도록 잡고 싶었던 물고기, 그 두 배에 가득 찬 물고기였던가 되돌아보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두 배에 가득 찬 물고기도 잡게 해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허락해 주시고 또 어, 최상급의 포도주도 아무것도 없는 데서 물로 만들어 주시지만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했던 가장 큰 축복은 영원한 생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욥에게 주어진, 욥에게 허락된 모든 그런 고난 가운데도 욥의 생명에는, 욥의 영원한 생명에는 절대로 내가 손을 대지 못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귀한 권사님들, 또 우리 장로님들, 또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우리 은혜, 은혜평생대학 우리 스태프들 모든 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축복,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아무도 손을 대지 못한다라는 그 말씀 우리 가슴에 품으시고, 그 비결은 딱 하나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 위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돌아가시기까지 우리에게 주고 싶었던 그 한 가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나를 믿으면 예수님만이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이고 진리이신 예수님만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내 죄를 다 짊어지시고 돌아가셨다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때로는 아, 나도 믿고 싶은데 잘 안 믿어져. 오늘 저녁에 당장 돌아가시면 내가 천국에서 눈을 뜰 수 있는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 누가 물어보면 어, 내가 확신이 있나? 어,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왜 확신이 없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확신이 있다고 얘기하기는 좀 더, 더 내가 안, 안 그렇기도 하고 의심도 들고 그러는데, 근데 그건 믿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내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믿어야지, 내가 잘 믿었기 때문에 구원할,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지라는 확신이 나로부터 나오는 내 확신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확신이 없어져요. 그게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그 사실을 믿는 것은 내가, 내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 욥에게 사단이, 사단에게 욥의 생명에는 절대로 손을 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그 이야기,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 내가 전적으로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리새인들을 저주하면서 욕하면서 이 위선자들아 그랬지. 그리고 세리와 창기들, 정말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어. 마음 가난하고 죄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내가 믿을 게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했을 때 세리와 창기의 믿음이 너희보다 더 낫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 오늘 저녁에 내가 천국에 가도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를 그처럼 사랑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의지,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신다면 나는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라는 구원의 확신이 있는 거예요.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세상의 어떤 달콤한 최상급의 포도주보다, 오병이어보다, 두 배 가득 찬 그러한 물고기보다 가장 소중했던 욥의 모든 재산을 다 뺏어가도 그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만큼, 죽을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 그래서 나도 이 귀한 복음 전하러 전도하고 선교하고 그 바쁜 와중에도 돈을 써가면서 해외로 또, 어, 노방 전도로 이렇게 하는, 그래서 우리 귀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이 아침에 이곳에 오셔서 열심히 배우시고 잊지 말으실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생명의 대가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그 생명, 그 생명을 감사하시면서 하루하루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의 시간, 이 시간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간 열심히 열심히 배우시고 또 서로 사랑하시고 많은 은혜 가운데 또 주님께 감사하는 그런 은혜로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당당하게 또 건강하게 또 힘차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단에게 모든 재산과 자녀와 건강을 내어주더라도 내 종 욥의 생명에는 내가 손을 대지 못한다라는 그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귀한 은평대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삶의 과정 여기까지도 인도하셨는데 앞으로도 주님께서 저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악한 것들 다 물리치시고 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그 주님이 결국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인 것을 믿습니다. 그 아버지께 의지하며 주님께만 의지하며 나의 구원도 나의 믿음도 나의 삶도 모든 것을 나를 인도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가장 좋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경륜임을 믿으며 오늘 하루 모든 또 프로그램 가운데 또 한 주일 또 모든 사역들 가운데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그 역사, 교통, 내주 인도하심이 오늘 은평대에 오셔서 또 귀한 교제와 또 주님을 알아가는 귀한 그 수업 가운데 마음껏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또 예배하는 우리 귀한 은평대 모든 성도님들 위해 또 스태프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축복이 있을지어다. 감사합니다.